예비 일 번 배로나. 그의 엄마가 민설아에게 접근한 것 같아요.
당신 뭔 소리야?
그 여자가 왜 뭐라고 했는데 걔 자리 내놓으라고 그런 거 아니죠?
와.
어머 세상에, 그 불쌍한 애를 협박했다는 거잖아요. 죄질이 아주 더럽네.
전 오늘 비상대책회의를 진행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.
여기 날 부른 이유가 뭐예요?
광기와 집착으로 변질된 한 모성을 고발합니다. 그녀는 예비 일 번 자식을 둔 엄마입니다.
무슨 소리라는 거예요?
그녀는 살인자입니다. 자신의 딸의 입학을 위해 불쌍한 학생에게 끊임없이 그리고 집요하게 입학 포기를 종용했습니다. 그 아이에겐 부모가 없었기 때문입니다. 그 아이의 자살에 억울함이 없도록 청아예고에서 강력히 조처해 주시길 바라는 바입니다.
지금 뭐 하는 거예요, 다들?